이번에 red leash 해주고 blue에는 ward만 하나 했으면 더 좋았는데. 아니, 티모가 형님들 에이디로 살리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. <laughs> 내가 약간 내가 거의 티모로 많이 팔아왔잖아 지금까지 이것저것. 근데 에이디로 살리기가 되게 쉽지 않아 진짜. 우선은 어쨌든 저쨌든 lol은 게임을 이겨야 되거든 형님들. 나는 가끔씩 약간 약 판다면서 게임을 지면서 뭔가 약을 팔아먹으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다 약간 lol에 대한 기만이라고 생각을 해.
적은 다가올 거야.
음흠. 탱티모도 이미 하나 팔았고 라인은 땡기자.
신속히!
그리고 형님들 약간 그런 뭔가 자극적인 약은 잠깐은 잘 팔릴지 모르겠지만 오래는 못 팝니다. 역시 클래식한 게 오래가는 법이죠.
잘 다녀오겠습니다.
이거 올 것 같은데. 제가 기존에 티모를 거의 한 칠 년 동안 하면서 약을 팔아왔던 그런 사람들 수도 없이 많았지.
하나, 둘, 셋, 넷.
이건 풀만 빼자. 아, 약 너는 진짜 못하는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그걸 어떻게 풀을 쓸 생각을 하니? 이거 아무리 봐도 풀 쓰는 각은 아니었잖아, 그쵸 형님들? 아, 저 우디르 있는데 우디르에 방금 와드 박았잖아요, 그쵸?
보고드립니다.
한번 바에게 먹은 다음에 top으로 올 것 같은데 라인을 밀고 집 가면 좋은데 이게 밀 수가 없어, 이 라인을 티모는.
출동 준비 완료.
아니 상식적으로 럼블이 플래시가 안 빠진 상태에서 저거는 누가 봐도 킬각은 아니었거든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다? <laughs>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되긴 했다. 아하. 그래도 첫템 뭐라? 아, 아이템 바뀌어가지고 모랑이.
보고드립니다.
뭔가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, 형님들. 다 잘 살고 있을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그 약간 유퀴즈를 보다 보니까 거기에서 한 집에서 조금 하숙을 되게 오래 했던 그런 할머니가 계시더라고. 아주머니. 근데 그분께서 이제 지나갔던 학생들 잘 살고 있는지 약간 궁금해하는 것처럼 저도 좀 이제 한 자리에서 방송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뭔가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했다고 했던 친구들도 있고, 뭐 이것저것 뭐 취업 준비했다는 친구들도 있고, 뭐 군대 갔다 온 친구들도 있고, 뭐 결혼해서 애기 낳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 약간 가끔씩 그런 사람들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. 방금 아까 누가 인구수 아구수 말했는데 거기서 인구수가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어. 한 오 년 전에, 오 년 전 내 방송을 보던 네, 공무원 준비하던 그런 애였거든. 그래가지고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음. 나는 사실 친구가 없다고 할 때 그 친구가 조금 되게 한정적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죽었을 때 뭔가 나한테 술 따라주러 올 사람을 친구라고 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당인 아직도
보고 드립니다.
음, 지당인 아직도 공무원 때려쳤나? 모르겠다. 오늘 야 미장 내려가고 있냐? 좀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. 음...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미장 얘기.
출동 준비 완료.
지금 현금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좀 많이 많이 내려가야 돼. 근데 럼블이 그냥 마파밍만 해가지고 심심하네.
Yes, sir.
음, 이거 다이브 괜찮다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는 괜찮았다. 음, 타이밍 딱 럼블 육십 개 전이고 깔끔했네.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괜히 대포 하나 먹으면은 우디로 와서 죽을 것 같아. 잠깐만. 녹턴이 본캐가 다이아 일이라고? 근데 얘 왜 이렇게 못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나는 얘랑 만나서 게임하면서 그렇게 잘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맨날 피들스틱 해가지고 개똥 싸던 애 아니야, 그치? 내 기억하거든.
출동 준비 완료.
아, 개똥까진 아니고. <laughs> 아, 분분명이 안녕하세요. 다우존스 마이너스 일 점 이삼, 나스닥 영 점 일일, 에스앤피 영 점 육오면은 내가 아까 봤을 때가 나스닥이 영 점 사였으니까 많이 좀 반등했네. 근데 요즘에 엠에스시아이가 좀 조정이 지수가 있어가지고 장 막판에 동시호가 타이밍에 다 던지더라고. 왜냐면 연금도 조금 rebalancing도 하고 해야 되거든. 그래가지고 어제도 보면은 우리 장도 끝날 때쯤 되게 많이 던졌잖아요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몰라. 장 끝나고 봐야 돼. 이거 라인 클리어 한다? 그래서
하나, 둘, 셋, 넷.
아, 이거 안 밟네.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미안하다. 이거는 내 실수다. <laughs> 이거는 순수 솔킬이거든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제 실수고요. 야, 근데 못 가, 못 가. 너 이거 저는 럼블도 못 잡는데. 아, 이게 약간 또 마방이 없어서 그랬는데. 왜냐면은 티모가 원래 이렇게 럼블한테 빡시게 죽지 않는데 top이 피오라인지 럼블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마방을 올리지 않고, 게다가 마방룬을 안 든 상태에서 그냥 조금 잘 컸다고 조금 뽐새 부리면서 모랑 바로 올리는데 뭔가 너무 대준 거지.
나가올 거야.
어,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. 어! 야, 모랑 사백 원이네? 괜찮아. 다음에 사면 돼.
보고드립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랑 샀어야 되는데.
출동 준비 완료.
아, 이거 샀으면은 이거 채굴 하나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. 이거 사고 마방까지 사자. 이게 마방이 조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되게 크거든. 제가 그 lol 기본 공식에 대해서 이해도에 설명드릴 때 왜 우리가 에이피 챔프를 상대로 마방을 꼭 들어야 되는가 몇 번 설명드렸잖아요. 이게 초반에는 조그만 수치라도 되게 효율이 커.
어, 상대방이 나 방금 한번 죽였으니까 또 바로 덤비지 않을까? 지금 궁 되거든. 그럼 여기에서 내가 스펠 이용해서 한번 잡아주는 거지. 이걸 하나 밟아야 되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Yes,
그 욕 나오는 타이밍이라. 아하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좋구이. 음, 에이피 챔프를 상대할 땐 당연히지만 마저가 크죠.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에이피 챔프는 마저를 올려야 되는 거고, 에이피 챔프는 방어를 올려야 되는 거고. 근데 갈리오 나쁘지 않았어. 이게 럼블이 궁극기가 조금 더 빨리 떨어졌으면은 그랬으면 몰라가지고. 아, 근데 신화템을 뭐 살지 고민이네. 정석은 여기에서 철갑궁을 사는 건데 솔직히 철갑궁으로는 유튜브 각을 많이 뽑아 먹었기 때문에.
보고 드립니다.
아, 피오라가 다이아일이라고?
헛, 둘, 셋, 넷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풍보다 자객의 발토 한번 써볼까? 나 여기에서 럼블한테 죽고서는 우디르가 전령 쓰면은 곤란해지긴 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한 대였는데. 아, 너무 아까운데, 그쵸? 근데 저 타워 한 대 맞아서 내가 죽었거든. 한 대를 무조건 때렸어야 돼가지고.
출동 준비 완료.
우디르 오르나?
헛, 둘, 셋, 넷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내가 이게 승전보였으면은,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저거 한 대를 못 때릴 수가 있어, 형님들. 그러니까 한 대를 때릴 게 좀 확신적이면은 때리겠는데, 만약에 때린다면은 앞을 쓰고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데 좀 애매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
출동 준비 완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 야. 아, 효진님 안녕하세요. 아, 아이템 뭐가지? 돌풍 한 번 더 갈까? <laughs> 돌풍 한 번 더 갈까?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월식?
좀 따가울 거야.
월식은 좀 아닌 것 같은데. 음. 차라리 크라켄 구인수 한번 갈까? 조금 뽕맛으로? 좀 럼블텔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좀 따가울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풍? 그래, 그럼 돌풍 한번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돌풍이 쿨 타임 좀 길긴 한데 돌풍으로 블리츠 그랩도 피할 수 있긴 하니까.
출동 준비 완료.
크라켄 갈까? <laughs> 아, 돌풍 가자, 돌풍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풍 아마 사람들이 아직 많이 못 봤을 거야. 니가 먹냐? 나 집 가야 되는데.
적 더블 킬.
음,
정찰 다녀오겠습니다.
돌풍 가자. 돌풍 가고 신속 간 다음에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한 게임 할까? <laughs> 야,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야, 뽑자마자 바로 느꼈는데. <laughs> 야, 개구리잖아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내 컨트롤이 안 좋았나? <laughs> 이거 난 마최? 마최 가자, 마최. 아까 보니까 마최가 나쁘지 않더라고. 한 삼 코어 갔을 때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약간 에이디면 원래 따라갔을 때 일 대일 이겨야 되는데 일 대일 이렇게 못 이기니까 이게 좀 문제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.
거기 임마 설계놨지. 형이 티모 원투데이 아니야? 유령무희? 유령무희 아니면은
다가올 거야.
야, 그냥 나 팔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돌풍이라 잡았다. 음흠.
제압되었습니다.
인정? 어, 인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둘, 셋, 넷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돌풍이 근데 쿨 타임 너무 길어가지고.
출동 준비 완료.
내가 그리고 피오라를 봐야 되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출동 준비 완료.
음흠. 벽에 못 넘어 형님들. 이거 벽 넘으면 개사기죠. 상식적으로 벽은 못 넘게 해야지.
경찰 다녀오겠습니다.
벽은 못 넘게 해야 되고, 내가 피오라 쪽을 보자. 아까는 졌는데 한번 kiting 한번 잘해서 이겨봐야 되니까. 아까는 좀 너무 막 싸웠거든. 내가 너무 막 싸웠는데
Let's go!
너무 빨리 갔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너무 빨리 갔다. 음. 용 나와서 용쪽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마취 나오니까 마취 사고서 빨리 가자.
경찰 다녀오겠습니다.
음. 너 죽으면 안 된다. 얘 죽으면은 그 다음 욕 못 먹어요.
그거 좀 따가울 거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좋고.
전장의 지배자.
이거 먹고서는 바론 같은. 음. 오, 좋은 건가? <laughs> 잘 모르겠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를 정말 피오라가 들어오진 않겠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들아, 아무리 봐도 괜히 한 것 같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, 나 갈게.
적 triple kill.
<laughs> 내 잘못인가 근데? 아무래도 괜히 한 것 같긴 한데 내, 내 잘못인가? <laughs> 어...
보고드립니다.
미드는 못 맞고 이거는 피오라를 막자 차라리.
제자리. 따가울 거야.
아하, 아깝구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출동 준비 완료.
돌풍이 데미지가 약하진 않아 형님들. 좀 쿨타임이 많이 길 뿐이지. 이게 데미지가 약하진 않은데 쿨타임이 좀 많이 길어요.
잘 다녀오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좋구이?
출동 준비 완료.
돌풍이라 이겼죠? <laughs> 아무리 봐도 그냥 생각이 한데 어, 또 돌풍이 사거리도 길어요 형님들. 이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Yes, sir.
사거리도 길고 이게 모랑 이제 이속 효과랑 다 받기 때문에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Yes, sir.
그만하고 이제 나 집 가서 유령물 사야 되니까. 모랑 간 다음에 선돌풍 갔어요. 아무리 약을 팔아도 솔직히 선 그 뭐야 선 그 선 돌풍 가는 거는 돌풍이 쿨타임이 짧으면 가서 뭐 재밌게 놀겠는데 라인전에서 쿨타임 구십 초짜리 가지고 놀긴 너무 좀 길더라고.
거야.
그래가지고 이속이 오백? 때리면 오백삼십오? 빨리 와봐라.
응. 개빠르죠?
Double kill. Triple kill.
개빠르죠? <laughs> 나름, 나름 괜찮은데 약인가? <laughs> 약 같긴 한데.
나.
서른 나왔는데? 음흠. 근데 야, 이, 근데 이 돌풍 쓰자고 영리한 사냥꾼까지 가는 건 좀 에바지 않을까? 잘 모르겠네. <laughs> 야, 잘 모르겠다, 야. 갈리오가 제일 잘한 것 같아. 보통 이제 옛날 같은 경우 형님들 제가 그 구인수 크라켄 딜뽕 트리를 좀 많이 했는데, 이게 에이디를 하면 할수록 사실상 구인수 크라켄으로 뭔가 티모가 딜을 잘 넣는 것보다는 조금 탱탱해지면서 앞으로 조금 탱커처럼 밀고 나가는 좀 그런 유형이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. 그래가지고 약간 모랑에다가 철갑궁 가고 이런 식의 템트리가 더 에이디로 쓸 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괜히 구인수 크라켄 가가지고 딜뽕을 뽑으려다가 그냥 씨씨 하나 이 초짜리 맞잖아요? 짧은 씨씨 하나 맞으면은 바로 죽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게 난 것 같아. 역시나 압도적인 딜량.